자, 함수 fx에 대하여 f'x가 이렇게 주어졌고요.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곱하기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는 1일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모양은 있어요. 우리가 이 f의 하나의 부정적분을요, 이 대문자 f라고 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될 거고 f prime ft가 되고요. 여기에 x 집어넣은 거에서 0 집어넣은 걸 빼는 거죠. 그럼 f x 빼기 f0이고 앞에 x분의 1이 곱해졌네요. 이렇게. 여기도 빼기 0 있어도 상관없죠. 어차피 0이니까. 이렇게 쓰면 이게 자, f에 여기서 지금 limit x가 0으로 가면은 여기 0에서의 미분계수입니다. f prime 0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여기 다시 이제 f0이 되겠죠. 그래서 이 값이 여기 1이라고 이렇게 주어진 거고요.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요. 또는 요거 만약에 로피탈 정리 알면요, 이거 분모에 있다고 생각하고요. 분모 분자를 미분해도 됩니다. 이거 미분하면 1 되고, 요거 미분하면은 x가 요 t자리에 들어가서 그냥 fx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0 집어넣으면 f0은 1. 이런 식으로 빨리 알 수도 있습니다. F'x가 주어졌으니까 여기서 fx를 구해볼게요. 적분을 해주면, 자, 이거 적분해주면 이거 1 큰 거 분모로 가니까 x세제곱 이렇게 되고, 여기는 또 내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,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옵니다. F0이 1이라고 했으니까요. 0 대입했을 때 1 나오려면 이 c 값이 1이면 되겠죠. 그리고 f2 값을 물었으니까요. 2 대입해주면 8, 여기도 8, 그 다음에 2, 1, 그래서 8 사라지고 3. 최종 답은 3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